안효섭도 나오고 그 남자 주인공 동생이 아니 사촌 동생이었나? 그냥 동생이었나? 네, 안효섭이 그 여자를 좋아했었지. 그래서 남자 주인공이랑 여자 주인공은 둘 다 잘 됐어. 오해 풀려가지고 짝짝꿍 해가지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. 끝. 드라마 없이는 못 살아. 내가 널 어떻게 보내. 드라마 막 나오면 본방사수 해야 돼. 재밌는 거 나오면 진짜. 나왔나 하면서 10시 됐으면 나왔을 텐데 하면서 아, 아직 안 나왔나? 내일 나오려나? 내일 나오고 막. 근데 또 마지막 회면 어, 왜 마지막 회야? 아, 벌써 마지막 회라니 하면서 짜증 엄청 내고 이기 나와라 하면서 <laughs> 그 잘생긴 맛으로 본다니까? 숫자 적으면 될 것 같은데. It's a beautiful life. 나에게 다 줄게. It's a beautiful life. 시크릿 가든도 최근에 봤어. 와, 진짜 재밌대. 김라희 씨는 태어났을 때부터 이뻤나 하면서 여자들은 다 그러나 하면서 스턴트맨이었던 그녀가 부잣집 도련님과 만나면서 정말 재밌었지. 아, 그 남자 주인공이 그 엘리베이터 못 타가지고 막 엘리베이터 겁 공포증 있고. 이거 하면서 드라마 얘기밖에 안 하냐? 아, 아, 애니메이션도 약간, 아, 쌍둥이별 하고, 막, 그, 뭐지? 그냥, 아, 그건 한다. 이름이, 아, 사이코, 사이키쿠스 재난인가? 사이키쿠스 재난? 그거 재밌어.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, 기억, 잠깐, 그, 어, 어느 날 핑크 색깔 머리로 한 남자아이가 태어납니다. 그 남자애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 초능력이 너무 싫은 거야. 그래가지고 최대한 평범하게 지내려고 학교를 다니고 있으나 그 중이병 남자랑 그리고 바보 남자랑 걔는 나랑 좀 닮은 것 같긴 해. 낸도였나? 또 그 뭐지? 여신이랑 여신 뭔가 많이 나온데. 아, 걔 사이키쿠스 형이 있단 말이야, 형. 형은 IQ가 250인데 그 동생이 너무 이 청력을 가지고 있어서 싫어해. 그리고 자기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동생뿐이라고 생각해. 약간 그리고 아, 그 여신은 사이키를 좋아해. 어, 맨날 야래 야래 하면서 <laughs> 이런 이런. 또 뭐가 있더라? 사이키쿠스 오 하면서. 아, 벌레를 제일 싫어해. 벌레 보이면 바로 도망가요. 아, 너에게 닿기를. 아, 너에게 닿기를 진짜 와. 연작 띵작띵작. 카즈야야 하면서 말주변이 없던 그녀에게 말을 건네준 크루즈마였나 이름이? 에휴, 결국엔 사귀게 되지. 둘 다 오해하고 막. 따가운 햇살 속에 비추네. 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.
25, 26. 그 쌍둥이 별 공주였나? 그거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좀 뭐지? 파란 색깔 공주는 그 보석 나라의 왕자를 좋아하고 그 보석 나라의 왕자는 그 핑크 색깔을 좋아하는데 그 뭐였지? 어 이름 기억 내용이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재밌게 봤는데 그 우주 나라의 왕자가 있는데 그 왕자가 또 핑크 색깔 좋아하지. 그 핑크 색깔도 그 우주 나라의 왕자 좋아해. 다시 봐야 되겠네. 아, 기억이 1도 안 나. 캐릭캐릭 체인지?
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, 다음 화에 계속.